자, 1번 올라갑니다.
이렇게 되는 거라고.
보니까 느낌이 확 살죠, 이제.
스케치한 걸 가지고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잘못 만들면 촌스럽다, 마음에 안 든다, <laughs> 필로티는 왜 있는 거냐.
맞는 얘기예요.
난리 난리. 그날 밤에 다 삐져서 샀어요.
보여드렸던 게
3m,
3m,
3.5m.
3.5m. 그러면 여기다 침대 이렇게 하나 놓고, 아니면 침대 이렇게 하나 놓고, 책상 이렇게 놔가지고 책상 이렇게 놔도 되고. 그쵸. 더 키우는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. 근데 키우는 순간 줄어들지를 못해요. 이거를 키울 수는 있어요. 근데 작은 공간은 아니야. 지금 애들 방 사이즈. 큰애 방에 그때 큰애 방 사이즈가 지금 요 사이즈 정도 되죠.
근데 큰애 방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.
애들 방 중에 큰 방이 이 사이즈잖아.
지금 아들 방 기준 아니에요?
네. 그리고 둘째하고 셋째는 이 벽을 문으로 만들어도 되고.
나 정도 있어요.
4m, 5m.
2층. 제일 큰 방? 제일 큰 방 말고 그 옆에 방.
그게 3.5에 5m.
아, 이게 3.5에 5m?
네.
3.5, 3.5.
그러니까 얘는 6.6이에요.
네네.
자, 이게 우리 땅이고요.
만들어 오셨어요.
이거는 빠지고. 우리 땅이에요. 자, 1번 올라갑니다.
이렇게 되는 거라고, 집이. 멋있다.
집이 조금 작아서래.
텔레비전 놓은 거 같아. 멋있대. 빔 프로젝터 올려놓은 것 같아. 여기 뒤에 이제 마당처럼 쓸 수 있는 거죠?
뒤에가 이렇게 땅을, 이게 능선인데 땅을 깎았어요. 깎아가지고 이쪽으로 편해. 이것도 깎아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옥상 올라가는 게 이렇게 오면 옥상 이렇게.
지붕, 이게 주방 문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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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? 어? 크게 얘기해줘.
말해야 돼. 뭐? 어떤 거? 한번 봐봐. 사진 찍어도 돼. 친구들한테 자랑해도 돼.
이거 찍어야지, 이거. 나 이거 저기 프로필에다가
해도 돼요.
우리 집이니까. 야, 네가 잘 찍어서 보내.
잘 찍어놔. 가로로 찍어, 가로로.
니네가 잘 찍어서
가로로.
보내.
보니까 느낌이 확 살죠, 이제.
필로티 있는 거.
이거 다 필로티. 전부 다 필로티. 그 다음에 2번.
2번. 1번.
<laughs> 어?
이건 뭐네요?
천장이
여기 옥상에 캠핑 장비 놓는 그 삼각형 공간.
창고.
그리고 이걸 계단으로 만들어 놓으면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걸 하든 뭘 하든,
창고가 있어서 마음에 들긴 한데 우리 산하고 봤을 때 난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커브 빼버리셨구나.
공사비 때문에. 3번.
3번. 보여줄게. 돌려서 보여줄게.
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방이 있고 여기 거실 있잖아요. 주방, 거실, 소파 있고 식탁 있잖아요. 이 공간이
이렇게 뻥 뚫리는 스타일.
이렇게 뚫리는 스타일.
창문이 있어가지고 그냥 뻥 뚫리는 듯한 느낌으로. 이렇게 보니까 훨 이해가 빠르네. 자, 어떤 게 나은 것 같아? 1, 2, 3번 중에.
자, 1번, 2번, 3번.
1번? 1번? 1번. 1번. 저희가요, 이거 그림 그려서 스케치 얘기해도 돼? 우리 이거 스케치 해갖고 얘기했던 거 얘기해도 돼? 스케치한 걸 가지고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잘못 만들면 촌스럽다, 마음에 안 든다, <laughs> 필로티는 왜 있는 거냐.
맞는 얘기예요.
난리 난리. 그날 밤에 다 삐져서 잤어요. 기분 나쁘게 잤거든요.
그래서 현장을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.
그래서 오늘 가자. 가서 보자. 그래가지고 다 데리고 온 거거든요.
밑에 집 말고 밑에 공간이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어때요?
복구 얘기하면 안 들려. 밑에 필로티. 아까 주차 12대 될 수 있다는 거기 넓은 데 있었지?
깐지나지.
깐진한데.
자, 그 다음에 위에 집 딱 이게 그대로 탁 올라오니까 집이 되게 단순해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스타일 만들듯이 하나의 스타일 하나만 딱 주고 끝.
그리고 여기 옥상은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, 이렇게.
1, 2, 3 말고 나중에 푸실 거니까 1, 2, 3 하면
아, 제일 먼저
왜냐면 여기는 도둑이 들어올 수 있어서 남자가 살아야 돼.
여기 창문 낼 거거든.
그리고 건물 바깥쪽이 원래 추워.
배려하신 거야, 배려하신 거야. 열이 많잖아, 오빠가. 배려하신 거라고.
자, 나왔고요. 자, 요거 그대로.
아, 그럼 지금 허가가 이 면적 그대로 다 났다는 거야?
네. 됐습니다.
그러게,
<laughs>
건축소장님 아주 그냥 건축사님, 아, 토목 설계사님이 건축사님 말 잘 듣는구나. <laughs>
모르는 거예요, 그거는요. 끝까지 가봐야 알아요. <laughs>
이제 건설사만 잘 만나면 돼.
그쵸.
건설사 제일 중요해.
그쵸.
기도 빡세게 해야 돼.
그러게. 설계 다 해놨는데 건설을 망치면 안 되잖아.
그치. 거기서 망치면은 난리 나는 거야.
그때는 날라차게 해야지. <laughs> 자주, 자주 보러 와야 돼.
자주 보러 와야 돼. 보러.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가 맨날 수시로 올라갔다 하고 건축사님도 자주 오셔. 집 지면.
한 달에 한 번 가.
그러니까 이것만 설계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오시고.
계속 가.
이제 가야지 또.
가시죠.
갑시다.
아,
이거 들어.
어.